서연은 허겁지겁 짐을 챙겨 나갔습니다. 마치 도망치듯이. 차가 떠나는 걸 보며 복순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. 며느리가 나를 싫어하는구나. 결혼식 날 복순 씨는 시장에서 산 정장을 입고 갔습니다. 10만 원짜리였지만 그에게는 큰 돈이었죠. 하지만 식장에 도착하자마자 서연의 친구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야, 저 할머니 신랑 어머니 아니야? 헐, 옷 좀 봐. 완전 시장 옷인데? 신부 친구들이랑 레벨이 너무 다르다. 복순 씨는 조용히 뒤쪽 자리에 앉았습니다. 눈에 띄지 않게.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복순 씨는 손주가 생기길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2년 후 드디어 손주가 태어났죠. 민준아, 축하해. 엄마가 서울로 올라갈게. 손주 얼굴 보게. 엄마, 잠깐만요. 서연이가 산후조리 중이라 방문객 받기 힘들대요. 엄마인데 뭐가 방문객이야. 미역국 끓여서 갖다 줄게. 엄마, 진짜 미안한데 좀 나중에 와주세요. 서연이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거든요. 복순 씨는 전화를 끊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 결국 손주를 본 건 아이가 돌이 지나서였습니다. 그것도 복순 씨가 서울로 올라가서 억지로 본 거였죠. 어머니, 갑자기 오시면 어떡해요? 연락 좀 하시지. 연락했는데 바쁘다고 해서. 손주가 보고 싶어서 그냥 왔어. 에휴. 서연은 짜증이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. 복순 씨가 손주를 안으려 하자 서연이 말했습니다. 어머니, 손 씻으셨어요? 그리고 옷에서 냄새 나는데. 아, 미안하구나. 버스 타고 와서. 됐어요. 제가 안을게요. 어머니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. 복순 씨는 유리 너머로 손주를 바라봤습니다. 안아보지도 못하고. 그날 저녁 복순 씨가 돌아간 후 서연이 남편에게 말했습니다. 여보, 솔직히 시어머니 자주 오시면 좀 곤란해. 친구들도 집에 오는데 시어머니 그 옷차림으로 계시면 좀 창피하잖아. 서연아, 그래도 우리 엄마인데. 알아. 근데 사실은 사실이잖아. 시골 냄새도 나고 옷도 촌스럽고. 우리 아이가 나중에 할머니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? 민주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복순 씨는 그 후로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전화하는 것도 눈치가 보였죠.